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정은수 플래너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헤리티지에 이어서 내집마련연구소 직영 분양 현장 블랑드 까사에 나와 있죠.
그쵸.
네.
드디어 오픈했어요.
아, 너무 예뻐요. 이 현장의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해 있고요. 분양가는 십삼억으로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삼십육 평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도로 면적 열세 평을 뺀 대지 전용 면적은 백이십삼 평, 실사용 면적은 세 개 층 구조를 사용을 하면서 칠십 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반상도 너무 괜찮은데 도시가스 들어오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는 직관인 완벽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신혼이다 보니까 분당이랑 엄청 인접해 있거든요. 차 안 밀렸을 때 기준으로는 분당까지 십오 분이면 도달하고 출퇴근 시간에는 조금 더 걸리기는 할 거예요.
그리고 초등학교도 자차 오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여기 동네 view가 너무 좋고 일단 신현리지만 철탑도 없고 묘지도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부터 외관 공간부터 실내 공간을 꼼꼼히 보여드릴게요.
빨리 가시죠. 어, 기대돼. 네, 먼저 외부로 나왔고요. 주차 공간을 설명하기 전에 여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집이 끝집이라서 요 땅까지 우리 땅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럼 주차를 뭐 세 대, 네 대 충분하게 주차 가능하고요. 안쪽에 벙커 주차장도 있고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요. 이쪽으로 보여주시면 이쪽에 대문이 설치가 돼서 걸어서 들어오실 때는 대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올라가 볼게요. 네, 이제 마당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좌측에도 넓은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 먼저 보지 않고 우측에 잔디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잔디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딱 관리하기 좋게 사이즈 딱 괜찮게 나온 것 같고 조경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조경이 되니까 진짜 느낌이 완전 다른데요?
그쵸, 너무 예쁘게 잘해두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이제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조경? 사이드에도 쭉 조경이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앞에 view가 약간 가리긴 하지만 다 용서가 되고 너무 괜찮은 공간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닝 하나 설치하셔가지고 야외 테이블 두시고 이용해도 너무 좋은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아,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건물 외관은 전체적으로 다 limestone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네. 들어오자마자 너무 화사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일단 좌측에 신발장 총 네 칸 있고 아래쪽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바닥은 그레이톤의 타일인데 줄눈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일괄소등 스위치랑 벤치까지 마무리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일 층의 거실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느낌이 진짜 깡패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일단 먼저 소파가 중간에 사 인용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재 살펴보면 바닥은 그레이톤에 포세린 타일, 줄눈 시공 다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동시에 돌아가고 있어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가뜩이나 조경이 예쁜데 창도 이렇게 크게 내주셔서 개방감도 뛰어나고 조경 보는 그런 맛이 있네요. 그리고 조명은요, 다 간접 조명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다이닝 공간인데 아, 식탁을 한 팔 인용, 십 인용까지 충분하게 배치가 가능합니다. 중간에 펜던트 조명 너무 감각적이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좌측에도 창이 있고 우측에도 창이 있어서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넘어갈 건데 여기 홈바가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간단한 식사하시거나 집에서 요리 좀 하시는 분이 여기서 요리하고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나와서 레스토랑처럼 아, 그렇게 먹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주방에도 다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여기, 여기서 보여줘야겠다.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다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부장이 중간에 없는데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십일자 동선이고 이렇게 대면형으로 되어 있어서 대화를 하시면서 조리를 하시고 설거지도 하실 수 있습니다. 상판은 다 세라믹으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뒤쪽으로도 보조 싱크볼과 세라믹 상판, 여기에는 뭐 정수기, 커피 머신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납장도 이렇게 예쁠 수가. 안쪽에 조명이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예쁜 접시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다 수납이 넉넉하게 있고 그리고 뒤쪽으로 더 나오시면 엘지 광파 오븐 옵션으로 들어와 있고요. 이쪽에 냉장고 자리 쭉 배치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식기세척기 들어와 있고요. 조리공간 넉넉하고 아, downdraft 후드! 어, 조명까지 나와서 밝게 음식하실 수 있고 프리존 인덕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주방에 굉장히 힘을 많이 주셨는데 여기 하드웨어가 뭔지 아세요?
뭐예요?
전부 다 블룸 제품의 하드웨어를 사용을 하셔가지고 진짜 주방에 힘을 많이 주셨어요.
네. 그리고 간살 도어로 답답함 없이 공간에 구분만 해주셨고요. 도어가 굉장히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안쪽으로 오시면 이제 우측에 이제 세탁기 자리인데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시고 옆쪽에 깨알같이 수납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멍이 뚫려 있어서 빨래를 이쪽에 이렇게 깔끔하게 배치하실 수 있게 이렇게 짜주셨고요. 이쪽에는 이제 싱크볼과 조리대 공간 있습니다. 아, 여기에도 환풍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환기창도 있고.
이 공간까지도 전부 다 세라믹으로 시공을 해주셨네요.
그러니 돈을 아끼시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거실과 주방은 둘러봤고요. 일 층의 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 층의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일 층 방인데도 사이즈가 작지 않다라고 느껴지고요. 일단 들어오자마자 어, 이 방은 굉장히 따뜻하고 편안한 느낌이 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렇게 중간에 퀸 사이즈 침대가 두어져 있는데도 공간 여유가 상당하고요. 소재가 약간 변동이 됐습니다. 이쪽부터는 바닥은 원목 마루고요. 벽과 천장은 다 실크 벽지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다 조명이 매립이 되어 있고요. 포인트 조명까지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침대 월부터 이 수납장은 기본 옵션이에요.
네, 그리고 제가 왜 이 방이 절대 작지 않다 했냐면 이쪽에 수납할 수 있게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옷을 이쪽에 보관하시고 침대 책상만 바깥에다 이렇게 배치하시면 절대 작은 방이 아니라는 걸 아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으로 일 층의 공용 욕실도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은 거울과 수납장이 설치가 안 되어 있고요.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세면대 있고 여기도 파티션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완벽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다 줄눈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 밑 창고 공간이 있고요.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고요. 이 현장에 독특한 점이 있다면 계단실에 중문이 다 있습니다. 열 손실을 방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일단 올라오자마자 미니 거실이 이렇게 너무 귀엽게 짜여져 있어서 어, 들어오자마자 답답함이 없고 너무 귀여운 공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고요. 소재는 동일합니다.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무슨 조명이 카페같이 너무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뒤쪽으로 작은 테라스 공간이 있거든요.
네, 이 테라스 공간에는 이렇게 수도도 빠져 있고요. 여기는 이제 간단한 티테이블 같은 거 두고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뷰가 너무 예쁘네요. 이 층 올라오니까. 그리고 방 들어가기 전에 월 패드 있고 난방 조절기, 스위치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는 안방과 중간방이 있는데 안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앞쪽에 이렇게 구분이 가 있습니다. 이쪽은 뭐 화장대나 서재 겸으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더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에 퀸 사이즈 침대 배치 가능하고 반대편에 티비 두시는 정도 이렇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우측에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다 스팟등과 좌측으로는 다 매립등 있고요. 아, 여기 조명 왜 이렇게 예뻐? 달같이 보름달같이 이렇게 예쁘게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중문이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픈형으로 시스템장이 이렇게나 크게 되어 있는데 곳곳에 조명이 다 들어와 있어서 굉장히 고급지다라고 느껴지고요. 수납 양도 절대 작지 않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도 완벽하게 수납 가능하고 여기는 딱 스타일러 넣으실 수 있게 자리가 짜여져 있네요.
그리고 우측에도 넓은 공간이 또 수납 가능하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절이 가능해요. 지금 보시면은 이걸 떼고 여기 지금 홈이 있거든요. 여기에 끼워 맞추셔가지고 취향대로 이 높이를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롱패딩도 충분하게 이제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욕실 공간인데요. 여기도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는 건식으로 따로 빠져 있고 아직 거울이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를 그냥 화장대 겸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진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공간이 이렇게 뻥 뚫려 있는데 여기 문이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일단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들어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있어서 샤워만 가능하고 뒤쪽으로는 이동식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반신욕도 가능합니다. 굉장히 쾌적하네요. 공간들이 다 넓어가지고 네, 이렇게 안방은 다 둘러봤고요. 건너편의 중간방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어, 방들이 다 크네요. 지금 여기가 싱글 침대가 아닙니다. 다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공간이 다 넓고요. 소재는 동일합니다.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와 있고요. 환기창도 크게 있고 이 방은 특이한 점이 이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과 욕실 공간이 또 있거든요. 무려 세 칸! 이렇게 오픈형으로 장이 짜여져 있고요. 이런 거 진짜 중요하잖아요. 환기창까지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중간방 전용으로 쓰게 될 화장실입니다. 양변기, 세면대, 거울, 여기도 파티션 설치가 될 거고요. 해바라기 수전까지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네요. 아, 방 너무 좋다. 이제 이 층은 다 둘러본 거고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삼 층으로 올라왔고요. 들어오자마자 또 공간이 너무 여유가 있습니다. 여기도 공간 구분 지어서 알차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환기창도 완벽하게 있습니다. 일단 뒤쪽으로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이 안쪽이 아주 넓은 방이 있습니다. 들어오시죠? 와, 여기는 너무 넓어가지고 진짜 한 세 분이 같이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카메라를 이쪽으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이야, 진짜 넓다. 여기는 멀티룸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뭐 영화관, 서재, 놀이방 충분하게 활용 가능하고요. 요 하늘 보시면 천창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삼 층이 굉장히 화사하고 밝은 느낌이 들고요. 환기창이 있고 여기에 벽걸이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서도 난방이 가능해요. 저기에 보일러 컨트롤러 있습니다.
그게 끝난 게 아닙니다. 샤워가 가능한 욕실이 있습니다. 일단 앞쪽에 양변기, 세면대 있고요. 거울과 수납장 설치될 거고 여성분들은 충분히 샤워가 가능합니다. 근데 보람과장님 같이 키 큰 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알찬 공간이 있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삼 층에 넓은 테라스 공간으로 또 이동을 해볼게요. 네, 비가 오는 관계로 카메라만 살짝 비춰주는 걸로 할게요.
네, 지금 여기에 이렇게 테라스가 엄청 크게 배치가 되어 있고 이 삼 층으로 올라오니까 전망이 정말 좋아요. 송전탑이랑 무덤은 보이지 않네요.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을 안내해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